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1월 31일 토요일 영상입니다. 자, 오늘도요 예쁜 다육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골고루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아이는 자, 웨딩부터 소개해 드리고요. 자, 웨딩. 자, 웨딩 자연군생이고요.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16,000원. 자, 색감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있는 웨딩 군생이고요. 자, 요 아이, 요 아이 두 개가 있습니다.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예쁜 색감을 띠고 있는 자, 웨딩 군생 크기는 자, 이거는 22cm 크기 되겠고요. 자, 큰 거는 22cm. 자, 이거는 한 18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는 아이. 가격은 똑같이 두 개 다 16,000원 드리는 웨딩 군생이고요. 자, 이거는 노르망디였죠. 자, 노르망디 오늘 가격 이거 한번 더 조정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8,000원씩 올려드릴게요. 8,000원. 자, 이거 노르망디고요. 색감이 아주 오묘한 색을 띠면서 이렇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노르망디. 자, 이것도 원래 12,000원대 아이인데 저 8,000원씩 해드립니다. 8,000원. 자, 노르망디는 자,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8,000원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르망디 군생입니다. 자, 사이즈는 13cm 이상 되겠고요. 자, 노르망디 군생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하트송이었죠. 하트송 군생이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조금만 크면 가격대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얼굴 한두 기준에서 보통 8,000원 만원 하기 때문에요. 자, 이거는 16,000원에 올려드리는 아이고요. 자, 일단 사진에 이거 담긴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트송 16,000원이고요. 자, 얼굴 많은 군생입니다. 자, 하트송은 16,000원 요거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하트송이고요. 자, 이거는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죠. 자, 원종 파피스 로즈. 자, 철화가 아주 굉장히 깨끗하게 잘 엮여 있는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 자, 3개 올려드립니다. 자, 요 아이 철화가 요 아이하고요. 자, 요 아이, 요 아이. 14,000원에 보여드리고요. 14,000원. 자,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는 14,000원 올려드립니다. 자, 이것도 큰 분에 좀 심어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좋습니다. 상태 좋고요. 14,000원씩 해드리는 원종 파피스 로즈 철화 이거 3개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자, 로라였죠. 로라 자연군생으로 지금 큰 아이고요. 자, 로라 자연군생은 정말 멋집니다. 24,000원대 아이고요. 2만원씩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이거는 20cm 크기 되는 아이고요. 로라 자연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는 자, 로라고요. 자, 이것도 이제 물이 좀 부족한 상태에서 이제 뿌리 지금 뿌리는 잘 내렸어요. 잘 내렸고요. 물이 좀 덜 올라서 좀 상태가 좀 이렇습니다. 물 한번 깨끗이 한번 올려보세요. 너무 예쁘게 클 거예요. 자, 로라는 이거는 2만원씩에 올려드리도록 합니다. 자, 로라는 자, 2만원씩에 이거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환엽 롱기시마 묵둥이들이거든요. 환엽 롱기시마 묵둥이. 자, 일단 요 사진에 담긴 아이들 먼저 드릴 거예요. 요거는 지금 밑에 하엽은이고 일부 좀 제거가 지금 덜 돼가지고 이렇게 하엽들이 있어요. 자, 이런 아이들은 16,000원씩에 원종 롱기시마 드리는 아이고요. 원종 롱기시마. 자, 환엽 롱기시마 요 아이 16,000원씩에 목대 아이들 올려드립니다. 자, 그때 물만 조금만 더 올리면 얼굴이 활짝 필 거예요. 지금 물이 많이 고팠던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얼굴이 좀 작아져 있어요. 자, 환엽 롱기시마는 16,000원씩에 이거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이거 수자니에였죠. 자, 수자니에도 자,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고요. 이거는 8,000원씩 해드렸습니다. 8,000원. 자, 이건 제가 보낼 때 이제 밑에 흙을 조금 남겨놓은 상태로 보낼 거니까 그대로 그냥 옆에 흙만 보충시켜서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수자니에입니다. 8,000원 드릴 겁니다. 8,000원. 자, 사이즈 크고요. 얼굴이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13cm 이상 되는 화분이고요. 자, 이거 꽃들이 아주 너무 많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아주 잘 피고 있고요. 수자니 8,000원씩에 올려드립니다. 8,000원. 자, 8,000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자, 이거는 매직잼 골드거든요. 자, 매직잼 골드. 자, 이것도 얼굴이 지금 풍성한 아이들로 자, 이렇게 드릴 거예요. 8,000원씩에 드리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매직잼 골드는 8,000원씩에 이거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수량 지금 한 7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드릴 수 있는 아이가 매직잼 골드 8,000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빌 게이츠입니다. 자, 빌 게이츠 자연 군생으로 지금 크는 아이고요. 밑에는 목대가 있습니다. 묵둥이고요. 자, 이거는 12,000원대 아이, 자, 만원씩에 올려드립니다. 자, 빌 게이츠 자연군생 목대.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두 개 드릴 수 있는 아이가 있고요. 만원에 이거 드릴게요. 자, 14cm 크기 되는 빌 게이츠는 만원에 드리도록 합니다. 자, 빌 게이츠는 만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아이는 자, 메비나 금이었죠. 자, 메비나 금도 사이즈가 좋고요. 좋습니다. 금도 잘 들어있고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생얼도 달려 있어서 아주 보기 좋고요. 메비나 금. 자, 이거는 만원 드리는 메비나 금이었죠. 자, 이것도 14cm 크기 되는 이상, 14cm 이상 되는 크기고요. 자, 메비나 금은 만원씩에 드립니다. 만원.
자, 베비나금 10,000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멕시칸 스노우볼 금입니다. 자, 멕시칸 스노우볼 금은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어요. 너무 예쁘죠? 자, 사이즈도 아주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아이고요. 자, 이것도 이제 물이 고팠던 아이 지금 물 올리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지금 물 조금만 더 올리면요, 활짝 필 거예요. 자, 20cm 이상 되는 크기의 멋진 멕시칸 스노우볼 금. 자, 이 아이는 2만원씩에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멋진 멕시칸 스노우볼 금이고요. 저 멋지죠? 정말 멋집니다. 이 아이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멕시칸 스노우볼 금은 2만원씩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자, 프리즘 금이었죠. 자, 프리즘 금. 자, 프리즘 금도 이제 수량이 다 마감돼 가지고요. 3개 남았어요. 3개. 16,000원씩 해드리는 프리즘 금. 자, 완전 복륜 금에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프리즘 금은 이거는 16,000원. 자, 16,000원씩에 프리즘 금 드리도록 하고요. 12cm 이상 되겠습니다. 크기가. 자, 이거는 프리즘 금입니다. 자, 이건 16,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이거는 피치스 앤 크림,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사이즈가 제일 굉장히 좋아요. 자, 이것도 지금 물을 한번 지금 올리고 있고요. 자, 이것도 완전히 이제 굶었던 아이들 물 한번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16,000원씩 해드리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금이 아니고 이건 일반 쌩얼들 피치스 앤 크림. 자, 이렇게 생긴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자, 이거는 16,000원 올려드립니다. 자, 수량은 지금 한 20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요. 군생, 멋진 군생이고요. 자, 굉장히 얼굴들이 좋아요. 피치스 앤 크림 16,000원씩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굉장히 멋진 아이들 골라 드릴 거예요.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멀로 금이고요. 자, 멀로 금입니다. 자, 멀로금 8,000원씩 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사이즈 좋죠. 멀로 금이고요. 8,000원 드릴게요. 자, 수량은 지금 5개 정도 있고요. 완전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겠고요. 멀로 금 8,000원입니다. 자, 멀로금 8,000원씩에 이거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실크 로드금 대품 하나 있네요. 자, 실크 로드금 대품은 이건 16,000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16,000원. 자, 전에 잠깐만요. 자, 요거 우측에 작은 아이가 8,000원씩 해드렸거든요. 8,000원. 자, 사이즈는 한 3, 4배 정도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자, 이거는 우측에 이 아이는 8,000원이고요. 자, 일단은 소자 8,000원, 요 대자 한 개 있는 거는 16,000원에 이거 실크로드금 올려드릴게요. 제가 자막에 써 놓을게요. 소자 8,000원, 요 대자는 16,000원. 이렇게 적어 놓겠습니다. 실크로드 금이고요. 자, 완전히 엄청 커요, 이거. 자, 저희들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묵둥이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컸습니다, 이것도. 자, 실크 로드금은 소자는 8,000원, 요 대자는 16,000원.
자, 그리고 이건 펜타 드럼금이거든요. 펜타 드럼금도 지금 이거 하나 지금 드릴 수 있는 아이 하나 있고요. 8,000원에 올려드립니다. 8,000원. 펜타 드럼금. 자, 이렇게 자구도 지금 하나 달려 있고요. 자, 멋지게 금이 잘 들어있는 펜타 드럼금은 8,000원에 이거 올려드리고요. 8,000원. 하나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엔젤 윙 철화죠. 엔젤 임금 철화. 자, 엔젤 임금 철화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는 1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엔젤 윙 금입니다. 자, 엔젤 임금 철화 12,000원에 이거 올려드리는 아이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20cm 크기 되겠고요. 자, 엔젤 임금 철화는 12,000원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백봉 군생이었죠. 자, 백봉 얼굴 많은 군생들로 지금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5개 드릴 수 있는 아이가 5개 현재 있고요. 16,000원씩 해드리는 백봉이에요. 자, 이렇게 생긴 백봉은 16,000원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5개 있어요. 5개. 다 마감되고요. 이제 5개 이거 드리면 이제 완전 마감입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없어요. 16,000원씩에 이거 백봉 이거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봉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부용철화입니다. 자, 부용철화도 이제 3개 남아 있어요. 자, 이것도 이제 부용철화는 이렇게 3개밖에 없기 때문에 더 드릴 수 있는 아이가 없고요. 12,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원래 부용이 좀 가격대가 좀 나가요. 이 아이들도. 자, 어느 농장에 가니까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이것도 부용도. 자, 이거는 12,000원 드리면요, 가격이요 굉장히 좋다고 생각 들고요. 자, 12,000원 드리는 부용철화 3개 현재 있습니다. 부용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파피스로즈 원통철화예요. 파피스로즈 원통철화. 자, 이렇게 통으로 지금 우측에 철화는 통으로 되어 있고요. 쌩얼이 큰 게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보기가. 자, 3만원입니다. 이거는 3만원. 자, 파피스로즈 원통 이거 3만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거 23cm 크기 되겠습니다. 수량 하나 있습니다. 자, 원종 파피스로즈 원통철화. 자, 3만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호리즌 군생이었죠. 자, 호리즌도 완전 대품에 멋진 얼굴 가지고 있는 호리즌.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이거는 24,000원에 올려드리고요. 24,000원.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자, 호리즌 군생 이거는 하나 있고요. 24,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요, 25cm 정도 됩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호리즌 군생이고요. 24,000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하나 있는 아이 또 올려드립니다. 자, 귀한 아이입니다. 이거 핑스리움이에요. 핑스리움. 자, 핑스리움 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높이도 굉장히 높고요. 잘 굳혀져서 예쁜 핑스리움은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16,000원 올려드린 핑스리움 크기는 요거는 17cm 크기 아이예요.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아이 핑스리움이고요. 16,000원 드릴게요. 16,000원입니다.
자, 이거는 더스티로즈 자연으로 큰 목대 아이고요. 더스티로즈. 자, 이것도 한 분께 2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000원. 자, 이 사이즈는 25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잘 굳혀져 가는 더스티로즈. 자, 이거는 24,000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24,000원에 이거 예쁜 아이 더스티로즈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알사탕이었죠. 자, 알사탕도, 자, 이거는 8,000원씩 해드리는 알사탕이거든요. 8,000원. 자, 이렇게 예쁘게 크는 알사탕. 자, 알사탕은 8,000원씩 해드릴 거고요. 자, 따글따글해요. 아주 굉장히 따글따글해서 이 아이들도요, 잘 아주 알갱이들이 다 이렇게 튼튼하게 잘 매달려 있고요. 좋습니다. 자, 알사탕은 8,000원씩 드리는 아이 15cm 크기 되는 알사탕이고요. 요거는 8,000원입니다. 8,000원 드릴게요. 이쪽에 이거 라피네철화 하나 있어서, 자, 라피네철화 하나 더 올려드리고 갈게요. 자, 이거는 자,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 자, 좋습니다. 자, 이거 16,000원 드리는 라피네철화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피네. 자, 수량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자, 먼저 하시는 분 요거 드릴 수 있고요. 라피네 철화는 16,000원에 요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사이즈는 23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굉장히 사이즈 좋고요. 라피네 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는 무자왕관이거든요. 무자왕관. 자, 이거는 원래 3만원짜리거든요. 자, 이거는 2만원에 이거 한 분께 드립니다. 2만원. 자, 수량 하나 있고요. 무자왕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무자왕관용은, 자, 이거는 2만원에 이거 한 분께 삼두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삼두 군생입니다. 자, 12cm 크기 되는 아이고요. 무자왕관. 자, 이거는 2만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데이드림이었죠. 자, 데이드림. 자, 데이드림도, 자, 이거는 원래 5만원대 아이거든요. 35,000원 드립니다. 자, 35,000원에 데이드림 드릴 거고요. 이렇게 자구들 많이 지금 달려 있습니다. 데이드림. 자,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8cm 정도 되는 크기의 데이드림. 자, 35,000원씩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 아이는 자, 비스피노슘이고요. 자, 비스피노슘 얼굴이 자, 이렇게 굉장히 풍성하게 가지가 많고요. 자, 밑에 기둥도 굉장히 굵은 기둥입니다. 자, 이거는 5만원 올려드립니다. 5만원. 자, 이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거는 비스피노슘은요, 향도 좋고 꽃도 아주 예쁘게 피어져요. 그래서 너무 인기가 좋고 가격대들이 요 기둥이 굉장히 가는 기둥도 뭐 5만원씩 하기 때문에요. 이 정도 5만원 드리면 가격 굉장히 훌륭한 가격입니다. 자, 비스피노슘. 자, 이거는 5만원 요거 한 분께 요 사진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가 너무 풍성해요. 지금 보통 비스피노슘은요, 자, 요래요. 가격대 같은 가격대 아이들도요. 자, 이렇게 가지가 없잖아요.
그 중에 아이 중에 이렇게 풍성한 아이로, 자, 이거 5만원 이거 한 분께 드릴 거고요. 자, 이거 빨리 하셔야 될 거예요. 요거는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사진도 물론 좋게 나오겠지만 이거 실물 보면 너무 예뻐요. 이것도 가지가 굉장히 많고 이런데 꽃대 나오면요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비스피노시움 5만원 이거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멀티피디움이죠. 자, 멀티피디움. 자, 정말 잘생겨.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원래 이제 고가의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자, 멀티피디움. 자, 이거 가격이요. 이거는 원래 가격이 30만원짜리예요. 자, 멀티피디움. 자, 이거는 24만원. 20% 빼가지고 24만원에 이거 드릴게요. 자, 밑에 기둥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꽃이요. 지금 보시면요. 핀 꽃도 오래 가지만 지금 이거 앞으로 필 꽃도 굉장히 많아요. 중간중간에 꽃대 엄청 많아요. 자, 이렇게 멀티피디움. 자, 이건 24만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4만원 요거 멀티피디움 드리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자, 줄자 보시고요. 목대도 굉장히 굵고요. 자, 멀티피디움은 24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요. 자, 예쁜 꽃을 가지고 있는 멀티피디움. 자, 수량 하나 지금 드릴 수 있는 아이가 있고요. 자, 좋습니다. 아주. 자, 이번에는 자, 크기 좋고요. 자, 멋진 군생. 자, 샤인브라이트 올려드립니다. 샤인브라이트. 자, 사이즈 좋고요. 물도 잘 들어있고요. 얼굴 많고요. 멋진 군생입니다. 자, 샤인브라이트는 14,000원씩에 올려드립니다. 14,000원. 자, 아주 얼굴이 아주 촘촘하게 얼굴이 꽉 차 있는 얼굴 이렇게 있고요. 자, 화분 크기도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이거는 16cm 이상 되는 크기의 멋진 샤인브라이트 14,000원씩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샤인브라이트 14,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핑크인 베일이었죠. 핑크인 베일. 자, 핑크인 베일도 이렇게 색감이 오면색을 띠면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요. 굉장히 멋진 군생입니다. 자, 핑크인 베일. 자, 예쁘죠, 이것도요. 자, 사진은 예쁘게 좀 이렇게 화면상으로 조금 안 나오는 것 같은 실제 모습이 너무 예뻐요. 약간 핑크 점 찍은 거하고 이렇게 물 드는 거가 너무 예뻐요. 분도 뽀얗게 앉아 있는 상태고요. 자, 핑크인베일은 16,000원씩 해드립니다. 핑크인베일 16,000원. 자, 이런 아이들이고요. 자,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자, 좋습니다. 핑크인베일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벤바디스 자연군생이었죠. 자, 벤바디스. 자, 벤바디스 자연군생도 자, 이렇게 크기 좋은 아이들이고요. 물도 잘 들어있고요. 자, 이거는 16,000원씩에 올려드립니다. 16,000원. 자, 벤바디스 자연군생은 16,000원씩이고 16cm 정도 되는 크기들. 자, 이런 아이들 올려드립니다. 벤바디스 16,000원 될 거고요.
자, 이번에는 자, 매금 장미. 자, 매금 장미 큰 사이즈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매금 장미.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자, 요새 또 색감이 또 변했어요. 색감이 자, 이렇게 생겼어요. 풍성한 얼굴로 되어 있는 매금 장미는 2만원씩에 드렸던 아이거든요. 2만원. 자, 밑에 목대는 이렇게 굵은 목대가 되어 있는 아이고요. 매금 장미 자연입니다. 자, 매금 장미 요런 아이들 자, 2만원씩에 이거 올려드릴게요. 2만원. 자, 꾸준히 여러분들 이거 주문 주셨던 그 매금 장미예요. 굉장히 사이즈 좋고요. 자, 얼굴 잘생긴 아이들. 자, 이거 2만원씩 올려드릴게요. 2만원입니다. 자, 2만원 드리는 자, 매금 장미. 자, 이거 보여드렸고요. 자, 이 아이 하나 올려드릴까요? 자, 이거는 봉황입니다. 봉황. 자, 봉황 요거 두 개 드릴 수 있는 아이가 두 개가 있고요. 봉황 4만원 드릴 겁니다. 4만원. 자, 봉황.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잘생긴 봉황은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4만원 드리는 봉황이고요. 자, 크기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봉황. 자, 이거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였죠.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 대품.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12,000원씩에 또 올려드립니다. 12,000원. 아, 정말 사이즈 좋아요. 이거 가격이요, 너무 좋습니다. 자, 이거는 30cm 정도 가까이 되는 크기로 지금 크고 있고요. 자, 이 정도 크기에 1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12,000원. 자, 요즘에 요 에오니움들이 또 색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아주 들어가고 있네요. 정말 예쁘게 지금 색이 들어가요. 너무 아주 예쁜 모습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블랙 캐시미어. 자, 이렇게 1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12,000원에 이거 블랙 캐시미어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비치 후리데이 철화죠. 비치 후리데이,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철화. 자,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 아이고 2만원에 올려드릴 겁니다. 2만원. 자, 사이즈는 자, 이거는 25cm 크기 되는 사이즈고요. 둥근잎 비치 후리데이 철화이고 24,000원. 자, 2만원, 2만원에 이거 드립니다. 24,000원짜리인데요. 자, 2만원에 이거 올려드립니다. 자, 자막에 자, 2만원 해놓을 거고요. 자, 비치 후리데이 철화는 이거 2만원 큰 사이즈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자, 원종 오리지널 슈퍼클론입니다. 자, 1세대 초창기에 1세대 슈퍼클론이고요. 자, 이거는 16,000원에 드리는 슈퍼클론이고요. 자, 슈퍼클론 한번 크게 보시고요. 물은 이렇게 이제 손톱이 전체적으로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슈퍼클론이고 16,000원씩 해드리는 아이 사이즈 한번 보세요. 사이즈는 19cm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슈퍼클론이고요. 16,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 슈퍼클론 16,000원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립스틱 군생이죠. 립스틱. 자, 립스틱은 8,000원 드립니다. 8,000원. 자, 립스틱 군생 요거 8,000원, 요 예쁜 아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이것도요 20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자, 이거는 립스틱이고요. 8,000원 드릴게요.
오늘 자, 이거 러블리 로즈 철화 좀 큰 사이즈 아이들이거든요. 자, 먼저 보다 약간 큰 사이즈예요. 가격은 그냥 똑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000원씩에 드릴게요. 자, 이것도 뿌리가 이제 일부 살짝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심어 가지고 물만 한번 충분히 주세요. 그러면 금방 뿌리 내릴 거예요. 자, 러블리 로즈 철화는 24,000원씩에 드렸던 아이고요. 자, 이렇게 좋은 아이들 드리겠습니다. 자, 3개 오늘 드릴 수 있는 아이는 3개 있고요. 러블리 로즈 철화 24,000원 드립니다. 자, 줄자 한번 보세요. 자, 사이즈 12cm에서 뭐 13cm 정도 되는 크기들이기 때문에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 정도 돼. 이렇게요. 좋습니다. 자, 이거는 소송록이었죠. 자, 소송록. 자, 소송록도 자, 수량도 다시 이제 몇 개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묵둥이들이에요. 속에 보면 목대들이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일부 뭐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것도 몇천 원씩 하기 때문에 요 큰 사이즈의 대품은 2만원씩 올려드렸습니다. 2만원. 자, 소송록. 꼭 소나무를 닮아 가지고요. 이름 자체가 소송록으로 아마 지어진 것 같아요. 소송록. 자, 이건 소송록이고요. 자, 꽃이 아주 노랗게 피어지고요. 예쁜 꽃을 피워주는 소송록. 자, 이거는 2만원씩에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소송록 2만원 올려드린 사이즈는요. 자, 거의 22cm 정도 되는 크기들이고요. 좋습니다. 자, 노랑풍선 요거 두 개 올려드릴게요. 자, 귀하죠. 지금 노랑풍선이 없습니다. 자, 이거는 2만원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노랑풍선. 자, 이거 2만원씩 올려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거 사이즈는 20cm 크기 되겠습니다. 2만원 요거 노랑풍선. 자, 저희들 가지고 있는 아이 이제 이거 아주 큰 아이 이거 두 개가 있습니다. 노랑풍선은 2만원 드릴게요. 자, 예쁜 노랑풍선 요거 두 개 2만원씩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이거 노랑풍선. 크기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거는 파이어넨시스였죠. 자, 파이어넨시스도 자, 완전 목대 4만원짜리거든요. 3만원 올려드립니다. 3만원. 자, 이것도 저희들 오랫동안 한 2년 정도 묵은 것 같아요. 저희들한테. 옛날 가격은 똑같고요. 자, 이것도 22cm 크기 아이 파이어넨시스. 자, 3만원 올려드립니다. 파이어넨시스는 3만원. 자, 파이어넨시스 이거 3만원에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좋습니다. 아주 파이어넨시스. 자, 이거는 구감용이었죠. 자, 구감용도 자, 사이즈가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자, 2만원씩에 올려드리는 구감용입니다. 자, 구감용 2만원에 올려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자, 어느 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구감용은. 자, 이렇게 위에 보면 갑도 이렇게 잘 생겼고요. 크기도 좋고요. 자, 일단 요거 크기 한번 보실까요? 뒤에 거 이렇게 보시면 6cm 정도 굵기예요. 굉장히 굵기도 좋고요. 2만원씩에 구감용 올려드립니다.
자, 뭐 다른데 가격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 요 크기가 조금만 차이 나도 가격이 많이 차이 나거든요. 구갑용입니다. 2만원씩 올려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자, 버클리, 완전 큰 아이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 3만원 드립니다. 3만원. 자, 버클리 3만원 드릴 거고요. 얼굴 보통 요거 한 가지에 보통 뭐 4,000원 정도 할 거예요. 4,000원씩 해서 약간 큰 거 8,000원이고요. 자, 큰 사이즈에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자, 요거 대품은 3만원 올려드릴게요. 3만원. 버클리고요. 자, 이건 꽃대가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꽃은 나중에 좀 나올 거예요, 이 아이들. 자, 버클리. 자, 이거 3만원에 요 큰 군생 하나 올려드립니다. 자, 버클리 뭐 한 얼굴, 요 얼굴 한 개 한 개 그 기준 하시면 가격 비교 되실 거예요. 3만원에 이거 버클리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연지곤지였죠. 자, 연지곤지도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지곤지들이요. 자, 이렇게. 본 가격대들은 지금 24,000원짜리들이거든요. 왜요? 24,000원짜리. 자, 이거는 2만원씩에 드릴 거예요. 2만원. 자, 이거는 연지곤지 잘 굳혀진 묵둥이들이고요. 연지곤지 2만원씩에 이 아이들 올려드립니다. 자, 이것도 17cm 이상 되는 크기의 멋진 아이들이고요. 자, 연지곤지 2만원 올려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거 로사로아 철화입니다. 자, 로사로아 철화고요. 자, 잘생겼어요. 자, 철화도 예쁘게 잘 엮여 있고요. 자, 이거는 24,000원 드립니다. 24,000원. 자, 사이즈 보시면 이것도 22cm 이상 되는 크기에다가요. 철화가 이렇게 됐고요. 쌩얼도 이렇게 달려있고 묵둥입니다. 자, 24,000원 드리는 자, 로사로아 철화. 자, 이거 사진아이 자, 하나 드릴 겁니다. 24,000원. 자, 로사로아 철화는 자, 이거는 24,000원이고 한 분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 로치 자연군생이었죠. 로치 자연군생. 자, 이것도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 아이고요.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묵둥이에요. 이것도 속에 보시면 목대들이 이렇게 좋아요. 자, 이거는 2만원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2만원이면 가격 정말 좋거든요. 24,000원씩에 드렸던 아이예요. 원래 3만원짜리에서 24,000원씩 드렸던 아이인데 오늘 2만원 드립니다. 자, 이것도 27cm 크기 되겠고요. 자, 로치 자연군생 2만원 요거 올려드립니다. 자, 2만원 요거 올려드리는 로치 자연군생이고요. 자, 비교해 보시면 알 거예요. 이게 지금 2만원짜리이기 때문에요. 가격 비교해 드리실 거예요. 자, 이건 2만원에 요 로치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슈가베이비 철화입니다. 슈가베이비 철화도 완벽하게 엮여 있는 철화예요. 자, 철화가 이렇게 잘 엮여 있는데 많지 않아요. 굉장히 철화가 잘 엮여 있는 아이, 슈가베이비 철화. 이거 하나 올려드립니다. 3만원 드릴게요. 3만원.
자, 이것도 이제 저희가 조금 아꼈던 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잘 크고 있고요. 철화가 너무 잘 엮여 있어요. 일부 철화가 이렇게 엮여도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가격 같은 가격이라 해도. 자, 이렇게 잘 엮여 있는 이 아이는 3만원이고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슈가베이비 철화고요. 자, 앞모습 이렇고요. 뒷모습 보시고요. 깨끗하게 상태 아주 최상급으로 되어 있는 슈가베이비 철화. 자, 3만원 이거 올려드립니다. 3만원이고요. 자, 이거 크림티 군생이죠. 자, 크림티. 자, 크림티 이거는 2만원 올려드립니다. 2만원. 자, 이것도 이제 가격이 자, 24,000원대 아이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줄 잡으시고요. 자, 23cm 정도 되는 아이에 자, 2만원. 자, 크림티 이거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크림티는 이거 2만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